아, 자, 지난 시간 우리는 아, 우박의 재앙을 다루고 있었죠. 바로가 겁을 먹고 아, 이번에는 내가, 이번에는 내가 잘못했다 말을 했는데 오늘은 모세의 답변이 이어지게 됩니다. 자, 출애굽기 구 장 이십구 절로 갑니다. 모세가 시작. 모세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성에서 나가서 곧 내 손을 여호와를 향하여
펴리니 그리하면 우레소리가 그치고 우박이 다시 있지 아니할지라. 세상이 여호와께 속한 줄을 왕이 알리이다. 모세가 말을 하는데 곧 내 손을 여호와를 향하여 펴리니 그리하면 우레소리가 그치고 우박이 다시 있지 않을 것이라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기도가 이렇게 대단한 거예요. 우리가 하늘에 계시는 하나님을 향해서 손을 펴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당신의 뜻을 돌이키시는 거예요. 그렇게 무섭게 쏟아져 내리던 재앙을 멈추시기도 하고 바꿔서 당신의 백성들에게 복을 내리시기도 하고, 이 부분을 보면요, 하나님께서 아주 명백하게 모세의 기도를 쓰십니다. 아주 분명히 쓰시거든요. 그러니까 모세가 하나님을 향해서 손을 탁 펼 때 그때 그냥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기도가 전혀 헛된 게 아니죠. 오늘 밤 우리가 올려드리는 이 기도가 모세의 기도처럼 내리던 재앙을 멈추시게 하고 도리어 복을 내리시게 만드는 그런 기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 삼십 절과 삼십 절부터 삼십이 절입니다. 그러나 시작. 그러나 왕과 왕의 신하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아직도 두려워하지 아니할 줄을 내가 아나이다. 그때 보리는 이삭이 나왔고 삼은 꽃이 피었으므로 삼과 보리가 상하였으나
그러나 밀과 쌀보리는 자라지 아니한 고로
상하지 아니하였더라. 삼십 절에 아직도 두려워하지 아니할 줄 내가 아나이다. 이유가 뭐냐? 삼과 보리는 상했지만 아직 밀과 쌀보리는 상하지 않았다. 바로 요거죠. 마음에 믿는 구석이 있어요. 어, 아직 나 한 발 남았다 하고 뭐, 아, 나 아직 죽지 않았어. 어, 이런 말 하고 싶어지게 만드는 거예요. 안타깝게도 사람이 뭔가 믿는 구석이 남아있으면은 잘 변하질 않죠. 그래서 끝까지 고집 부리는 거예요. 고집. 말 안 들어요. 그럼 사람이 언제 변하느냐? 하다 하다 기대 구석이 하나도 남아있지 않게 됐을 때, 아예 이제는 남아있는 게 그냥 영일 때, 제로일 때, 그때 비로소 사람이 변하더라고요.
저도 돌이켜보니까 참 제가 영이 됐을 때, 완전히 그냥 제로가 됐을 때, 그때 바뀌더라고요. 아주 근본적인 부분 있잖아요. 평생 고집해온 그 자세, 평생 고집해온 그 태도, 평생 고집해온 그 생각을 그제서야 바꾸게 되더라고요. 너무 부끄럽게도. 근데 바로 여기에 하나님의 축복이 있으신 겁니다. 그렇게 아무것도 기댈 수가 없어서 손쓸 방법 자체가 없어서 변하게 되는 건데, 그렇게 변하고 나잖아요. 그럼 알겠는 거예요. 하, 내가 이렇게 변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라서 하나님께서 그렇게까지 어려움을 주신 거구나. 아, 이게 바꿔야 되는데 안 바뀌어. <laughs> 그러니까 나를 그렇게 압박을 하실 수밖에 없었구나. 그 깨달아지는 거예요. 이전까지는 제가 사실 잘 몰랐어요. 제가 참 잘하고만 사는 줄 알았어요. 근데 아니었던 거예요. 전혀 아니었던 거죠. 근데도 자기는 착각하는 거예요. 나는 잘 살고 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냥 손을 대시는데 그냥 믿을 수 있는 구석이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도록 그냥 영을 만들어 버리시니까 아, 변하지 않을 도리가 없는 거죠. 여러분 혹시 어쩔 수가 없어가지고 어? 방도가 없어가지고 마음 바꾸고 고집 버리고 새로운 선택을 하셨습니까? 여러분, 거기에 하나님의 섭리와 축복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변하게 하셨다면, 하나님께서 달라지게 하셨다 그러면은 참 내가 볼 때는 참 괴롭고 힘겨운 변화라고 할지라도 길게 보면 그 축복인 거예요. 그 생각, 그 태도, 그 자세가 달라졌다는 것이 굉장한 축복인 거예요. 아, 이런 변화라는 것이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실 때 가능한 거지. 그렇지 않으면 안 되는 거거든요. 참 묘해요. 부드럽고 따뜻한 것만 은혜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닌 거예요. 때로는 혹독한 시련, 너무 추운 겨울 같은 시련도 그 하나님의 은혜의 한 모습이거든요. 사람이 달라지는 것 같이 귀한 축복이 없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평생 그 고집, 그 버릇, 어? 못 버리고 죽을 건데 달라지게 하셨으니까. 자, 그리고 또 그렇게 달라지면은 하나님께서 또 대우를 달리 하세요. <laughs> 그 자기가 느껴요. 자기가 느껴요. 하나님께서 이전과 나를 다르게 대우하시는구나. 나를 너무 기뻐하시는구나. 자기가 몸으로 체험하거든요. 그게 자기가 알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렇게 달라진 모습으로, 그렇게 변화된 모습으로 우리 하나님 앞에 더욱 많은 은혜와 사랑을 입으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 삼십삼 절부터 삼십오 절입니다. 모세가 시작. 모세가 바로를 떠나 성에서 나가 손을 펴매 우레소리와 우박이 그치고 비가 땅에 내리지 아니하니라.
여호와를 향하여
바로가 비와 우박과 우레소리가 그친 것을 보고 다시 범죄하여 마음을 완악하게 하니 그와 그의 신하가 꼭 같더라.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내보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과
같더라. 삼십사 절 마음을 완악하게 하니 그와 그의 신하가 꼭 같더라. 세상에는 비슷한 부류들이 있는 겁니다. 언제든지 자기 잘못을 뉘우치고 반성할 줄 아는 분들 있죠? 그 아주 비슷한 분들이 있고요. 반대로 절대로 뉘우치지 않고 차라리 막 극단적 선택을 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어요. 요것도 아주 비슷한 성향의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지금 어느 쪽 부류에 속해 있는가, 그리고 내가 어떤 사람들과 어울리고 있는가, 중요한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누구나 다 주변 사람의 영향을 받거든요. 가깝게 지내는 사람의 영향을 받아요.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있다고 하면은 마음이 부드러운 분들 있죠? 마음이 아주 부드러운 분들이 있어요. 그 자기 잘못이 드러났을 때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이고 제가 잘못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말할 줄 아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분들하고 어울리는 건 굉장히 좋은 거예요. 자기도 그거 배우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반대로 마음이 아주 완악하고 고집 절대 꺾지 않고 그러느니 내가 차라리 죽어버린다. 이런 분들도 있거든요. 그런 분들하고 가까이 지내지 마세요. 여러분, 그런 태도가 그 사람을 파멸로 몰고 가는 겁니다. 역사를 보세요. 처음에 어떤 일이 터졌을 때 아이고 죄송합니다. 제가 실수했습니다. 제가 물러나겠습니다. 차라리 이렇게 말했으면 아주 간단하게 끝날 문제인데 자기는 잘못한 거 없다고 해볼 때만 해보라고 막 성질 부리다가 나중에 오히려 너무 비참한 결말을 맞이하는 거 우리 많이 봤잖아요. 고개를 숙이는 게 지혜입니다. 그리고 고개를 숙일 줄 아는 분들과 가까이 지내는 게 지혜로운 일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바로와 신하들처럼 완악한 마음 가진 사람이 아니라 항상 온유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살아가고 그렇게 살아가기를 소원하는 분들과 가까이 지내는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 출애굽기 십 장 일 절과 이 절로 갑니다. 여호와께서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바로에게로 들어가라.
내가 그의 마음과 그의 신하들의 마음을 완강하게
함은 나의 표징을 그들에게 보이기 위함이며 네게 내가 행한 일들 곧 내가 그들 가운데서 행한 표징을 네 아들과 네 자손의 귀에 전하기 위함이라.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일 절에 내가 그의 마음과 그의 신하들의 마음을 완강하게 함은, 물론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미 충분히 악하게 살아온 바로와 신하들을 벌하시기 위해서 아예 심판을 굳혀버리기 위해서 행하신 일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완강하게 하셨다. 계속 악행을 하니까 아예 딱 굳어지게 하시고, 어 그래 원해? 네가 그렇게 살길 원해? 쭉 가, 쭉 가. 이게 바로 하나님 심판이거든요. 자, 그런데 제가 좀 주목하게 된 부분이 이거예요. 이 하나님의 신비라, 이 섭리라고 하는 게 너무 신비한 거여가지고 이 사람이 하나님이 지금 자기한테 개입하고 계시는데 그걸 몰라요. 모르는 경우가 너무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뭐 믿는 분들은 그래도 안에 성령이 계시니까 이걸 눈치라도 챌 수 있겠지만은 믿지 않는 분들은 전혀 모릅니다. 그냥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예요. 하고 싶은 대로 하지만 그 뒤에 뭐가 있어요? 하나님의 섭리가 있는 거예요. 참 이게 인간의 이성으로는 완전히 완전한 이해에 닿을 수가 없는, 아, 참 이해가 안 되는 신비죠. 분명히 내가 지금 보면 내가 의지가 있거든요. 내가 선택할 수 있는 자유가 있는 건데 어느 순간 뒤를 딱 돌아보면은 야, 그게 내가 내 의지로 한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도록, 그렇게 마음을 먹도록 만드셨구나. 요걸 알게 되는 때가 있는 거죠. 모세가 사십 세, 참 그 경험과 젊음이 공존하는 딱 그 시기죠. 그 시기, 그 당시 문화권 안에서도 지도자로 부각되기에 제일 좋은 나이에 괜히 길거리 폭행 사건에 휘말려가지고 자기가 거기 개입해가지고 인생 말아먹은 거, 어? 그런 일이 일어났잖아요. 어? 진짜 바보 같은 일이죠. 아니, 길거리 폭행 사건 아니에요. 그 지나가도 되잖아요. 왜 자기가 거기 들어가서 개입을 해요?
자, 그런데 그 모든 일의 이면에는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섭리가 있으셨던 거죠. 그래가지고 나중에 보니까 그런 일을 겪게 하시면서 광야로 쫓아보내시고 그 사십 년 동안 그 사람에게 있던 그 혈기를 다 빼버리신 게 다 누구 뜻이에요? 하나님 뜻이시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개입을 하신 거예요, 사실은. 참 이게 너무 신비한 겁니다. 어? 내가 일부러 그렇게 했나, 뭐 나는 뭐 이렇게 어? 어? 내가 내 선택으로 한 것 같은데 나중에 돌아보면은 그게 아닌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리로 가게 만드신 거예요. 로마서 팔 장에 유명한 말씀이 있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여러분, 우리가 정말 은혜 받은 사람들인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요, 그분의 뜻대로 부르심 받은 사람이라는 이유 하나로 이런 축복을 주시는데 모든 것이 결국에는 합력해서 선을 이루는, 난리가 나지만 결국에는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을 이루는 복을 주신대요. 우리들한테. 얼마나 귀한 말씀인지 몰라요. 지금 이 순간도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손길이, 그 선하신 손길이 우리와 함께 하고 계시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겪고 있는 모든 일들 속에서 참 마음의 어려움도 있고 여러 가지 뭐 골치 아픈 일들이 있을 수 있겠지만은 결국에는 그것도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합력해서 선을 이루는 것으로 만들어 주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 삼 절부터 칠 절까지 합니다. 모세와 시작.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들어가서 그에게 이르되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네가 어느 때까지 내 앞에 겸비하지 아니하겠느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라. 네가 만일 내 백성 보내기를 거절하면 내가 내일 내 들어가게 하리니 메뚜기가 지면을 덮어서 사람이 땅을 볼 수 없을 것이라. 메뚜기가 네게 남은 그것 곧 우방을 면하고 남은 것을 먹으며 너희를 위하여 들에서 자라나는 모든 나무를 먹을 것이며 또 네 집들과 네 모든 신하의 집들과 모든 애굽 사람의 집들에 가득하리니 이는 네 아버지와 네 조상이 이 땅에 있었던 그날로부터 오늘까지 보지 못하였던 것이라 하셨다 하고 돌이켜 바로에게서 나오니 바로의 신하들이 그에게 말하되 어느 때까지 이 사람이 우리의 함정이 되리이까? 그 사람들을 보내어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게 하소서. 왕은 아직도 애굽이 망한 줄을 알지 못하시나이까 하고.
칠 절 마지막 부분에 보면 왕은 아직도 애굽이 망한 줄을 알지 못하시나이까. 사람이 그렇더라고요. 특히 어떤 자리, 아주 힘 있는 어떤 자리에 있으면은 그게 곧 자기 능력인 줄 알고 착각을 하는 거예요. 조직 안에서 지금 사람들이 자기 앞에 고개를 이렇게 숙이고 조아리니까 내가 특별한 존재라도 된 것처럼 착각하는 거예요. 조직 안에 있기 때문에. 하지만 지금 어깨에서 그 조직의 계급장 딱 떼버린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냥 한 인간일 뿐인 거예요. 모세도 원래는 왕자잖아요. 모세도 원래는 왕자였잖아요. 하지만 계급장 확 떼어버리고 그냥 벌거벗겨가지고 맨몸뚱이로 광야 나가게 하니까 어떻게 돼요? 양치기 된 거예요. 그냥 똑같은 평범한 인간일 뿐인 거예요. 근데도 이런 바로 같은 사람들 착각을 하는 거예요. 어? 자기 어깨에서 계급장 딱 떨어져 나가는 순간, 그냥 뭐 알몸뚱이 되는 순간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를 그 모르고 사는 거예요. 우리는 바로가 아니라 그 누구라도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겸비해야 됩니다. 삼 절에 내가 어느 때까지 내 앞에 겸비하지 아니하겠느냐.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요구하시는 건 뭐예요? 겸비하라는 거예요. 자기를 낮추라는 거예요. 와, 참 이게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몰라요. 겸비한 마음, 그리고 겸비한 마음을 가지고 지극히 자기를 낮추는 마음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것. 이건요, 신앙생활의 요체라고도 할 수가 있어요. 지극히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면서 살아가는 것. 신앙생활의 요체예요, 요체. 저 옛날 바로는 겸비해지는 것을 거절했습니다. 나는 어떤 존재 앞에서도 겸비한 마음 갖고 싶지 않다. 하지만 그로 인해서 얼마나 고통을 자초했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반대로 하는 거예요. 항상 우리 하나님 앞에 겸비한 태도를 가지기로 결심해버리는 거예요. 한없이 자기를 낮추면서 간절하게 기도하는 삶을 살기로 결심을 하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서 그 겸비한 마음과 기도로 살기를 소원한 우리 모두에게 오늘 이 밤에 복을 내려주시기를 바랍니다.